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달래맘입니다. 와, 오늘 날씨가 추워요. 오늘까지 연휴죠. 오늘까지 연휴인데 날씨가 새꼬름한 날씨 있잖아요. 그러더니 갑자기 빗방울이 떨어지더라고요. 원래 일기예보에 빗방울이 없었는데 빗방울이 떨어지더니 또 지금은 또 소강했나요? 아따, 불꽃 좀 보세요. 와, 이게 불꽃이거든요. 와, 이거는 원종 기비고요. 불꽃인데 약간 습도 말라있는 상태인데도 와, 따 예쁘다 진짜. 좀 다져줘야 돼요. 너무 아이가 벌어져서 여름에 너무 벌어져서. 이거는 킹스웨이고요. 이거는 베라가모고, 요 한엽 스텔라도 엄청나게 입장이 막, 아, 근데 여기에 있잖아요. 정말 예쁜 거 하나 있어요. 아, 드라큐라 좀 봐요. 와, 실제로 저 카메라에 보이나? 와, 진짜 색감이 있잖아요. 끝이, 제가 요즘 얘 볼 때마다 탐복을 해요. 볼 때마다. 원래 얘가 드라큘라는 쌩얼이 다 철화가 되더라고요. 얘도 쌩얼이었는데 철화가 됐는데, 와, 끄트머리가 환상적이에요. 입장 끝이. 카메라가 다 보일랑가 안 보일랑가 모르는데 입장 끝이 환상적이에요. 환상적. 와, 딱 밥그림도 막 엄청나게 퍼졌네. 그죠? 저쪽에는 독일 샴페인이고요. 여는 한엽 엘저, 여는 멀로고요. 이거는 여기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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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조금 땡겨놔야 됐다. 몰개인이거든요. 몰개인이고 연꽃 마리아도 와 예쁘다. 그쵸? 진짜 연꽃 같으네. 아, 막 입장이 환엽이라서 엄청나게 넓어요. 그리고 엄청나게 뚱찌답니다. 실제로는 그렇게 뚱찌게 안 보이죠. 근데 참 사진에는 카메라에는 뚱찌게 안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엄청나게 뚱뚱해요. 여기는 곰마리아가 있고요. 여기는 마리아 철화가, 여기도 마리아 철화도 입장이 아따 예쁘네요. 하고 요즘 여기 레드레일도, 레드레일하고 레드 다이아몬드도 엄청 예뻐지죠. 다져줘야 된답니다. 근데 이 <laughs> 입장이 원체 뚱돼지라서 다져질까 뭐 <laughs> 겁나네요. <laughs> 얘는 스파이시 로즈는 완전 난데없이 여름에 가을에 꽃이 핀다고 꽃대가 올라올까요? 꽃대가 올라오고 있네. 아따, 요나스쿨도 진짜 실제로 보면요, 와, 색감 환상적이랍니다. 진짜 예뻐요. 이거는 블랙 로즈고요. 원정 패션도 이제 와, 색감이 살살 올라오네요. 이거는 아카이썬 글래머고요. 아카이썬 글래머인데 입장 죽인다 진짜로. 이거는 레드 와인이고요. 아, 입장 환엽이라 갖고요. 엄청난 입장이에요. 와, 이거 세상에 막 입장이, 얘들은 이제 첫물을 줬죠. 얼마 전에 우리 집에 온 아이들인데 첫물을 어저께 이쪽으로 넘어오면서 첫물을 줘갖고 올려놨는데, 퍼플 샴페인이고요. 여기는 이제 엘리사보, 이거는 루나솔라고요. 아따, 저쪽에 이제 안젤리나 졸리나도 저쪽에서 여기로 갖다 놨고요. 천송이가 여기로 왔어 있고요. 치로가 이제 색감이 이쪽에 보면 살짝 올라오고 있네요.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는 에보니 금이고, 홍동이 색감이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왔답니다. 홍동이. 그리고 저쪽에 이제 여기 아이가 샴페인인데 저 뒷곁에 있던 애들, 뒤 저쪽 끄트머리 있던 애들 여기로 데리고 왔죠. 왜 그러냐면 저 끝에는 오는 비를 다 맞으니까 얘가 색감을 내다가 잎장이 갑자기 팍 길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일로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와서 아침에 오다가 놔두고요. 이거는 독일 샴페인 변이종이고요. 요 아이들은 이제 첫물을 주고서 여기다가 쪼꼬미들이죠. 쪼꼬미들, 경매한 쪼꼬미들인데요. 여기는 엠마스톤 로즈, 이거는 오키드 스타금이고요. 오키드 스타금. 요거 아이는 코델리아고요. 요 아이는 보면은 요 아이는 한엽 백하고, 요거는 봉황 조세핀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좀, 요 쪼꼬미는 경매한 아이들인데 생각보다 엄청 야물어요. 엄청 야물고, 조금이라도 단단한 아이들이고요. 이쪽에 아이들도 자리가 조금 변형이 됐어요. 왜 그러냐면 거리대 하나를 뒤쪽으로 가면서 키를 맞추느라고 여기 거 빼고 저기 거 빼고 해서 맞춰놨죠. 맞추고 이제 여기는 요 아이들이 또 자리를 잡고 있답니다. 지금은 다육이들 10월은 물을 마음껏 줄 수가 있죠. 지금은 물을 마음껏 줘서 이 아이들을 단단하게 만들어 놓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색감은 시기가 되면 자연적으로 올라오겠죠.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물을 마음껏 챙겨줘서 아이들을 단단하게 최대한 뿌리를 건강하게 만드는 게, 왜 그러냐면 8월 9월 더워서 물을 제대로 못 챙겨줘서 이 아이들이 아무래도 잔뿌리들은 고사가 많이 돼 있을 거고요. 뿌리가 건강한 상태가 아닐 거니까 최대한 건강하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봐요. 근데 웃기는 거예요. 요 레드레일인데 돌기가 나오고 있어요. 요 돌기가 나오고 여기도 돌기가 나와요. 레드레일이 돌기가 나오나요? 나 처음 봤어요. 이렇게 돌기 나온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여기 돌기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여기도 돌기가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도 그렇고요. 어머야, 이게 원래 이쪽에도 돌기가 나오고, 이게 원래 돌기가 나오는 아이인가요? 희한하네. 나 처음 봤어요. 레드 길바가 원래 키가 높았죠. 높은 거를 제가 아랫입장을 따내고 밑으로 내려앉아서 심었어요. 왜 그랬냐면은 굳이 개체수를 늘리고 싶지가 않는데 적심을 하면 또 개체수를 늘리고 새 뿌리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랫입장을 차라리 정리를 하고 내려 심는 방법을 해서 해놨어요. 요 주피터도 마찬가지예요. 주피터도 키가 이렇게 좀 컸었어요. 왜 그러냐면 이 꼬지를 키우는 아이라서 좀 커서, 너무 커서 웃자라서 아랫잎을 떼내고 내려앉아서 심어놨어요. 그래놨고요. 이쪽에는 파이어필라하고 애기, 요거는 케라리오는 원래 색감이 정말 예쁜데요. 봄에 분갈이를 했더니 이렇게 넙대대해져서 이제 가을 되면 조금 다져지면 색감이 예쁘게 올라올까요? 그리고 얘는 마돈나인데, 마돈나가, 우리 집 마돈나가 이렇게 커요. 저쪽 뒤쪽에 오는 비를 다 맞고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마돈나가 커요. 완전히 엄청나게 커요. 그리고 그쪽에는 워아이니 얘도 막 엄청나게 커버렸죠. 그래서 이 아이도 저 뒤끝에 끄트머리 있는 애를 데리고 왔답니다. 이쪽에 있는 애들, 이쪽에 끝에는 오는 비를 다 맞거든요. 오는 비를 다 맞아서 비를 좀 맞아도 되는 애들을 맞아서 키울 애들을 요 데려다 놓고요. 비를 너무 맞아서 안 될 애들은 빼서 저 앞쪽으로 보냈죠. 아, 또 앙코르도 너무 예쁘네요. 앙코르도. 이렇게. 살롯이 있고 살루가 있죠. 이거는 살롯. 아따, 우리 언니의 손톱이 화따 예쁘네요. 손톱이 엄청 예쁘네. 여기 아이도 조금 얼굴이 바뀌었죠. 여기도 저쪽 뒤로 가면서 사이즈를 좀 봐서 바꿔치기 할 아이들을 좀 바꿔치기 해서 그래서 보냈답니다. 아, 또 레드탄하고 사포테가 엄청 예쁘네요. 그죠? 아, 이거는 허니핑크도 막 예쁘다, 그쵸? 이렇게 해서 또 자리 이동도 또 되고 또 큰 애들 바꾸치기도 하고 또 물을 열심히 챙겨줘서 뿌리도 건강하게 만들고 요즘 바쁘죠. 물을 지금은 열심히 챙겨줘야 돼요. 요즘은 좌우지간 색감이 문제가 아니고 뿌리를 건강하게 만드는 시기죠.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